네, 대표 유형 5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범인 또는 준현행범인 체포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게 뭐냐 이렇게 돼 있죠. 1번 순찰 중이던 경찰관이 교통사고를 낸 차량이 도주했다. 무전 연락을 받고 보니까 뭐가 있어요? 범퍼 등의 파손 상태로 보아서 자, 범행의 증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당연히 요거 체포하는 거 괜찮고. 자, 두 번째, 교사가 교장실에 들어가 불과 5분 동안, 이건 뭐 엄청 많이 나온 거니까 이런 건 설명 제가 안 해도 되죠. 예, 5분 동안 이제 한다고 교장실에 가가지고 네가 나를 뭐라고 이제 내가 빨갱이라고 말했냐 이러면서 가가지고 교장실에 가가지고 이제 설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하겠습니까? 친구가 들어갔고 친구가 들어온 뒤에 갔는데 소란 피운 후에 40분 지나가지고 왔답니다. 아이고, 이것도 문제네요. 사실 40분 뒤에 칼 들고 지금 식칼 들고 설치고 있는데 40분 뒤에 경찰이 왔으면은 이게 자, 그런데 온다고 왔는데 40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많이 지났고 그 다음에 장소가 어디예요? 교장실에서 사무실로 장소도 이전되었기 때문에 우리 판례가 뭐라 그랬습니까? 요거는 현행범 체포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봤던 매우 매우 엄청나게 유명한 판례고 아마 이런 거를 뭐 틀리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체포로 적절하지 않은 것 2번이 답이고요. 3번 112 신고를 받고 출동하여 피의자를 체포하려고 할 때 피의자가 서울 성동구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자, 이게 뭐예요? 성동구든 뭐 관악구든 관계없고 10분밖에 지나지 않았다. 범행을 한 지 10분 밖에. 자, 이것도 제가 항상 이렇게 물론 10분을 여러분 헷갈리지 마시고요. 10분이 굉장히 긴 시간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지문을 보세요. 판례에서 10분 이하라고 적어져 있는지 10분 밖에라고 적어져 있는지 이거 두 개를 구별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10분 이하냐 10분 밖에냐 이거 보셔서 10분 밖에 지나지 않았고 그 장소도 뭐 운동장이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위 피해자의 친구가 112 신고를 하고 나서 자, 도주하는지 계속 감시하던 중에 이렇게 해서 체포했다. 그러니까 이미 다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범행 현장에서 다 파악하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학교 운동장이 이제 범행 현장이 굉장히 인접한 거고, 그러니까 인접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또 뭐라는 거예요. 이 부분도 우리 판례가 장소적 접착성을 인정을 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썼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경우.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다들 뭐 10분 판례 이렇게 해가지고 알고 계실 텐데, 당연히 요 경우는 현행범 체포로 가능하다. 4번 누구임을 물음에 대하여 도망하려는 자를 체포한 경우에, 요거는 뭐 네 번째 나오는 거죠. 누구냐 하고 도망가면 가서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은 법 조문이니까 뭐 충분히 아실 수 있겠습니다. 이건 쉽게 답이 2번이라는 것 알 수 있겠네요.